I don't need nobody to hold my hand. I'm doing it, doing it all by myself. I'm moving it, moving it all by.
<laughs> 초야, 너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? 반갑습니다. 왕삼. 아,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데 초우한테 털이 이렇게 많이 빠집니다 지금. 초우 표정 보실래요? 지금 자신의 운명을 <laughs> 직감한 거예요. 초우야, 목욕해야 되지 않을까? 쏙? 오늘 우리 초우 목욕하는 김에 왕개상점에서 샴푸 구입하시면 이런 공병을 하나씩 드리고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샴푸 희석해서 사용하시라고 드리는 건데, 왜 희석해서 사용하는 게 더 좋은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울지 마. 왜 울어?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어우, 싫어. 초우가 계속 울어가지고 조금 이런 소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물을 충분히 묻혀줘야 돼요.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골드모 샴푸를 한 번 더 써볼 거예요. 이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이 통에다가 일정량 부어보겠습니다. 요 정도 희석을 먼저 좀 할게요. 한 사 대 일? 사 대 일 정도로 맞춘 것 같아요. 물 사, 샴푸 일. 일단 비교를 위해서 조금만 희석해, 좀 제대로 비교하기 위해서 초우의 오른쪽 몸, 왼쪽 몸 이렇게 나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까하고 같은 양의 샴푸를 쫙 짭니다. 이 샴푸를 그대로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샴푸 해주시죠.
일단은 샴푸가 거품이 굉장히 잘 나거든요. 그래서 무리 없이 처음에는 이렇게 샴푸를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많이 짜긴 했는데 그걸로 이만큼이나 다 커버할 수 있었어요. 자, 이거를 끌어다가 막 다리에도 이렇게 막 샴푸하고 하시잖아요. 이제 물기가 좀 부족해서 다른 부분을 샴푸하려면 샴푸가 안 묻어요. 이제 뻑뻑해지기 시작했어요. 다리를 막 하려고 하면 다리에 이제 샴푸가 전혀 묻지 않아요. 물을 좀 묻혀가지고 요 물기를 이용해서 또 이렇게 퍼트리는 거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들 목욕을 하십니다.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미 이제 거품이 아까만큼 잘 나지 않고 있어요. 이제 씻겨 내려가 버렸어. 그럼 어떡해? 샴푸를 또 짜서 또 칠하고 또 짜서 또 칠하고. 이번에는 제가 희석해서 사용하는 샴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뿌려주게 되는 거죠. 구멍이 너무 작아서 조금씩 나오는데 답답하시면 윗부분을 조금 자르시면 됩니다. 막 비벼주는 거예요. 오케이. 희석했는데도 거품이 잘 나죠. 아까하고 비슷한 넓이를 이렇게 다 씻겼어요. 이제 다리를 해야겠죠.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막 끌어가지고 다리로 갖고 가도 거품이 잘 안 나요. 그런데 아직 이만큼 남아 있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또 하면 되겠죠. 아직 남았네? 샴푸를 희석해서 사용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같은 양으로도 더 많은 부위를 더 편하게 씻길 수가 있어요. 때가 더 안 씻기는 거 아니냐고요? 절대 아니에요. 물로 희석하지 않고 사용하면 한정된 부위만을 씻길 수 있는데 그 부위에 샴푸가 너무 집중되는 거고, 물로 희석하면 적당한 양으로 더 넓은 부위를 씻길 수 있는 거예요. 샴푸도 더 아껴서 사용할 수 있고 시간도 좀 더 단축할 수 있다는 사실. 그리고 이 샴푸가 좋은 게 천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순하고 저자극이에요. 얼굴 씻길 때는 참 조심스러워지거든요. 좀 더 마음 놓고 이렇게 시원하게 씻길 수 있습니다.
제가 몇 번 더 희석해서 사용했거든요. 근데 이만큼이나 남았어요. 다 식었는데. 그럼 어떡해? 그냥 뚜껑 덮어서 놔뒀다가 다음에 또 쓰면 되는 거예요. 희석해 놓은 거 오래 놔두면 별로 효과가 떨어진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. 그냥 뚜껑 덮어놨다가 다음에 또 쓰시면 됩니다. 거울 한번 봐봐. 일로와, 일로와. 거울 한번 봐봐. 이쁘지? 이렇게 이쁜데 목욕하기 싫다고. 어이구, 잘했어요. 어이구, 잘했어. 초 목욕시키고 나면 진짜 진이 다 빠져요. 이상하게 다른 아이들 목욕시키는 거는 괜찮거든요. 뭐 귀찮지도 않고. 그런데 저도 제 반려견 목욕시키는 거는 그렇게 귀찮고 하기가 좀 싫습니다. 아, 또 물 떨어진다. 아휴, 겨울에 날이 조금만 따뜻해지면 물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다행히 뭐 상품 쪽이나 가게 안으로 엄청나게 흘러들어오고 그런 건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, 작년에 이것 때문에 막 공사를 했는데도 안 잡히네요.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지. 저기서 물이 떨어지면 날씨가 많이 풀렸다는 얘기입니다. 어, 따뜻하네. 안 추워요. 하나도 안 추워. 겨울 들어가지고 계속 추웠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따뜻해질 필요가 있습니다. 하늘도 그걸 아는 거예요. 그래, 오늘은 날이 좀 따뜻해져가지고 많은 아이들이 밖에 나와서 신나게 산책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. 저는 이제 다음 스케줄을 위해서 잠시 휴식을 좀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왕삼. 아씨, 이거 보통 아닌데? 엄청난데?